안녕하세요. 갓피플 성도 여러분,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전라남도 구례군 광의면에서 어, 구례사랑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강도성 목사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십육 년 동안 이곳에서 시골 목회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저희 구례사랑교회는 원래 수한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가 이천팔 년도에 구례사랑교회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. 금년도에 삼십이 년 된 교회인데 제가 이곳의 일곱 번째 목회자로서, 어, 지금 십육 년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십육 년 동안 한결같이 농촌 목회를 하면서 농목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기도가 노동이요 노동이 기도라는, 어, 그런 슬로건을 걸고 매일처럼, 어, 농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농촌 또 목회를 위해서 또 현장에 뛰고 있는데, 어, 제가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채취하고 또 이렇게 직접 농사 짓는 그 좋은 이렇게 물건으로 여러분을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될 겁니다. 어, 첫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거는, 음, 현장 속에서 제가, 어, 구례가 고향이고 또 고향 지역에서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어려서부터 이렇게 지리산, 어, 산 좋고 물 맑은 곳에서, 어, 생산된, 어, 고로쇠를 먼저 소개하고 싶은데요. 어, 고로쇠의 어떤 효능이나 이게 좋은 이점들은, 어, 다 검색해 보면 다 알겠지만, 특별히 구례 고로쇠가 이렇게, 어, 경쟁력 있는 것은, 어, 산이 또 높고 깊고 또 물이 이렇게 맑고 좋다 보니까 또 청정 지역이다 보니까, 그리고 나무가, 어, 고, 이렇게 고목이고, 어, 또 오래된 나무에서 채취된 물이다 보니까, 어, 굉장히, 어, 차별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직접 제가 채취해서, 어, 요즘에 나오는 이제 고로쇠 정제기 및 필터링을 해서 정제 살균까지 해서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하게, 어, 특히 뭐 교회를 통해서 또 많은 또 이제 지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로 이렇게, 어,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어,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고요. 음, 두 번째로는, 어, 지역에서 이제 농촌 목회를 하면서 교회가, 어, 성장하는 그 과정 속에서, 어, 이렇게 공동체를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교회 성도들도 더 나아가서, 어, 일반 이제 귀농 귀촌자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좋은 먹거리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, 그리고 직접 생산되는 이렇게, 어, 무공해 또 유기농, 그다음에 친환경 이런 제품들을 많이 생산하려고 하고 있어서, 어, 엽채류나 또 많은 채소류뿐만 아니라, 어, 나물, 어, 이렇게 고사리, 뭐 두릅부터 시작해서, 어, 그런 좋은 제품들이 많이 생산되고 있는데, 아, 앞으로 이런 좋은 농산물로, 정직한 농산물로 이 갓피플을 통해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어, 좋은 것을 공급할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공급해서 만나기를 바라고요. 어, 원하는 것은 어, 이 농산물을 시골교회에서 또 생산되고 공동체에서 생산되는 그 농산물을 여러분들이 어, 또 이제 구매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 저희들이 굉장히 큰 힘이 되고 또 농촌 목회, 목회하는 또 저뿐만 아니라 어, 이 시골에서 또 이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어, 더 나아가 이제 그걸 구매하신 여러분들도 좋은 어, 먹거리를 이렇게 공급받기 때문에 또 건강하게 또 이렇게 어, 건강을 또 지켜나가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저희들도 좋은 제품을 생산해서 정직하게 정말 감동이 되는 그런 어, 어, 물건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싶고, 여러분은 그 어, 제품을 또, 어, 구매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드셔서 많이 드셔서 이용해 주셔서 여러분들 영육간의 강건함을 얻는 그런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